다운산 먹고? 평타 치고? 평타 치고?
적을 처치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못된 거 같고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도망가야 될 것 같고? 어, 피해주고? 그래! 띄워주고? 평타 때리고? 잡아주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캐리. 안돼, 이거 진짜 갈 길이 멀어. 아, 이러, 여기서 이렇게 막 씨발 한 판씩 지고 있을 그게 없다니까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빨러마. 와, 이거를 이걸 무빙을 안 한다고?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잠깐만, 여기 여기로 들어오면 어떡해? 아유, 병신. 너는 그냥 정글 뺏겨라, 이 병신아. 왜 임대를 안 봐, 얘들아. 세면 뭐해, 씨발. 우리, 우리 지금 한 명이 없는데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아이, 병신들. 하핫.
퍼스트 블러드.
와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와, 진짜 이게 뭐하는, 와, 이게 뭐, 이게 뭔 멍청한 짓이냐, 씨발? 다시 하기 안 되냐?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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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눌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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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눌러. 그렇지. 후. 어, 캐리. <laughs> 피지컬 맞지?
패배.
캐리. 휴. 이게 캐리지. 아니, 잠깐만. 이즈리얼 애쉬? 애쉬? 에이, 씨발, 모르겠다. <laughs> 모르겠다, 싸발. 아, 미드 박는다, 얘들아. 안 오면 지상렬. 뭐야, 없어. 뭐야, 없어. 오신다는데?
적에게
다 잡아줘! 다 잡았다, 이거. 다 잡았으면 인, 저거 이득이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다운산 먹고? 평타 치고? 평타 치고?
적을 처치했습니다.
학살 중입니다.
못된 거 같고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도망가야 될 것 같고? 어, 피해주고? 그랩! 띄워주고? 평타 때리고? 잡아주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캐리. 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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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. 나 포탑을 가려서 안 보이네. <laughs> 아, 아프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아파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, 저 새끼 존나 뒤에 있어, 씨발. 아니, W가 안 맞았어? 뭐야? 어떻게 W가 안 맞을 수가 있지? 아, 아쉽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잡아줘. 나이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것도?
더블 킬.
나이스. 어때? 맛있지? 빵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아, 풀 썼어? 아, 아깝네. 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! <laughs> 나이스. 아, 아, 씨발. 아, 개반해. 저거 못 먹은 거. 아, 죽냐? 어떻게 넘어가서 안 되냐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에이.
학살 중입니다.
나이스. 잡았잖아. 한잔해. 어, 뭐야?
제압되었습니다.
왜 죽어?
학살 중입니다.
맛이 좋네요. 저게 뭐 하는 거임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. 죽을 뻔했다. 아! <laughs> 죽을 뻔했다, 씨발. <laughs> 오, 죽을 뻔했다, 진짜로. 아, 근데 왜 W가 안 맞냐? 아, 살려줘. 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나 죽은 거 같은데?
적 더블 킬.
야발. 아니, 이거 펀치 왜 안 들어가? 개, 개 병신 챔프. 뛰었으면 잡았는데. 어? 탑, 탑은, 씨발, 왜 저지랄이야?
되었습니다.
다이브 할 것 같은데, 저 새끼.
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아쉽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진짜 아쉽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뭐야 이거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
잡아주시고. 제발. 아, 아, 왜 이렇게, 왜 이렇게 약하냐 얘? 징총이구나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이 새끼 뭐야. <laughs> 저 새끼, 저 새끼도 기본, 기본은 아니네. 정상은 아니요. 잡아줘. 그렇지. 캐리. 캐리 아니고 클라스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진아. 아니, 이 새끼 왜 이렇게 참지를 못해? 아, 잠깐 눈 때문에 죽어버리네. 저거 안 죽어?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되었습니다.
싸발.
적에게 당했습니다.
그냥 내가 먹을걸. 미안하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뭐야, 그랩이 왜 나갔냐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나 E 눌렀는데? 뭐지? 뭐 한 거야?
적을 처치했습니다.
깜짝이야. 슛! 쏴!
적을 처치,
그렇지. <clears throat> 와, 진짜. 저런 병신 서포 좀 하지 말자. 아. 이리온! 이리온! 아, 불썼네. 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너무 맛있고? 지금 이 불나방은 뭐야, 이거?
아군이
아, 너무 아쉽다. 아, 뭐 왔는데? 다시 도망가야겠다, 이거. 할론님이유, 살 수 있어요? 어, 어떡해, 어떡해. 어떡해, 어떡해.
어, 안 돼! 아, 그거 맞으면 죽잖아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, 뭐, 뭐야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어, 살았네? 나이스? 어떻게 살았누? <laughs> 저거, 저걸 살아? 아, 선혈이구나. 왜 이렇게 딱딱한가 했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제발 살려줘! 나 죽고 싶지 않아. 내가 맞을게, 내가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아니, 왜, 아. 궁! 진 궁! 슛!
학살 중입니다.
한돌, 두 놈, 석삼. 씨발, 여기서 집 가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Oh my god. 아, 근데 얘가 왜 이렇게 진이 약한 것 같지? 십 킬인데? 이즈는 존나 센 것 같고?
제압되었습니다.
아, 아쉬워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
적을 처치.
나이스. 어?
제압되었습니다.
지켜줄게. 지켜줄게.
킬.
컷! 상처주지 않기로. 지켜줘버렸죠? 락스 이 친구 잘하네. 아, 근데 왜 이렇게 많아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우리 쌀 친구는 진짜 못하네. 나 방금 뭐 맞았냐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오, 씨발? 어, 풀 쏘다. <laughs> 너도 잭스 형님은 무섭구나. <laughs> 진, 진특 귀찮아서 그냥 핑와 줌. 오, 씨발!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미안하다! 할래발딱! 도망! 응, 안 돼? <laughs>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잡진 못하거든?
더블 킬.
여기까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캐리. <laughs> 넣었다 뺐다 잘해야 된다. 어? 어, 야, 그림이 저기 안 맞았어? 아, 몰라, 몰라, 아, 몰라. 나 이거 때릴 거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아, 잠깐만 살려줘. 한, 한 번만 살려줘. 아, 아.
적의 억제기를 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니, 돈이 아까운데? 이게 뭐, 뭐, 뭐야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거 어디다 쏴? 뭐임?
제압되었습니다.
가자. 끝내자, 끝내자. <laughs> 잠깐만, 얘들아, 나 죽었어. <laughs> 뭐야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우리 신도 죽었어.
더블 킬.
구질구질하다, 얘들아. 어, 잭스 센 거 봐. 뚜시, 뚜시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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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야, 잭스.
제압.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좋습니다, 좋아요.